대충 간제다가 큐더블유 슈르륵 아닌 것 같으니 바로 도망치면서 이렇게 한번 하면은 아, 카타리나 안 들어오는구나. 지금 이제 아니란 마인드. 아트록스 top 존나게 밀고 있어서 얘네들 집에 가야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못 가거든요. 바로 제리 노려주면서 존야 터주면서 이런 느낌. 와우! 록스!
소환사의 협곡에 오
따봉 어딨어 이 새끼. 오케이, 리신 위치 확인했지. 와우! 포탑 한 대. Good. 이제는 포탑을 저렇게 맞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주면서 때리면 더 좋고. 아우 아파. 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Good. 어? 리신? 반갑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해. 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Good! 야, 저걸 찔러 죽이네. 아주, 아주, 아주 나이스. 아, 야, 근데 수확 드니까, 수확 들고 인장 스타트 하니까 라인전 존나 빡세, 그냥. 아, 님들은 방패 드셈. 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와! 수확 개꿀! 아, 안 구해주는 리신? 아, 깨비. 그래도 이건 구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깜찍이 새끼들이고. 와! <laughs> 아이, 깜찍한 새끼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대포만 빨리 쳐먹고 튀자. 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대포 먹었잖아, 한 잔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기린. 아, 진짜 리신아, 너 때문에 웃겨가지고 죽었잖아. 바로 밸런스 패치. 아칼리야, 킬 먹었으니까 힘내서 해. 알았지? 서렌치지 마. 알았지? 뭐냐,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우. 와우. 솔룡 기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룰루! 솔룡 기린. 아니, 아직 십 분도 안 된 게 레전드네. 나 이제 슬슬 십오 분은 될 줄 알았지. 아, 왜 그래?
학살 중입니다.
아, 예? 아유, 욕심부리지 마, 이 새끼야.
전장의 지배자.
리신 저기서 슈르륵 슈르륵 바로 개딸피로 채골 기린. 반갑습니다. <laughs> 톡 치고 집 찍어. 이거는 텔 탈 수 있으니까. 이거 봐, 이거 봐. 바로 그냥 웃어줘, 새끼야. 완벽한 타이밍 보셨나요? 상대가 복귀텔을 타가지고도 아, 그냥 그림의 떡 만들어버리기.
전장의 화신.
으든데 존나 맛있는 거야 그냥.
적을
어, 맛있잖아. 한 잔에. 어. 아이고, 아칼리 노궁 아칼리. <laughs> 또 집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 오오오오오오, 왜 그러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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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Moving moving. 왜 Q 안 쏴? 아, 새끼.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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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요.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세다. 너 죽는다? 와우! 쉣! 뭐야 저거? 저 맛있어 보이는 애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궁 뭐야? 왜 궁 왜 써졌어? 수학, 수학? 수, 아, 수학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어. 팅상통! 기분 나빠. 와우. 아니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학 개꿀맛. 뭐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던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포가 저거 먹을 때 라펠 앞으로 쭉 걸어올 게 뻔하거든요. 바로 그냥 슈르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예쁘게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학살 중입니다.
오 쉣, 아펠리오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어어 야 어떡해! 어! 전령 준비, 전령 준비. 일단 top 라인만 받고, 어, top 라인만 받아 먹고 대충 지운 다음에 바로 그냥 전령 붙어주기. 예? 빨리 들어온다. 저는 그냥 자칸 던져놓고 반 보다가 더블 깔아놓고 바로 그냥 광역딜. 요런 느낌. 그냥 앞라인 천천히 잡다가 각보다 뒷열 잡아주면서 이렇게 그냥 룰루컷, 바로 제리컷, 베이니컷, 트페까지, 트페까지 가는 중, 가는 중 끝까지 가.
제압되었습니다.
어, 끝까지 가. 잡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요런 느낌. 아, 좋았다.
마무리.
아, 비에고 슈퍼길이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단한 새끼. 그냥 바로 원거리부터 지워놓고 트페 슈퍼기린. 아, 이게 샤코. 이게 샤코거든요. 그냥 툭탁탁 죽여버리고, 아, 스위스 샤코 뭔데? 바로 더블 깔아놓고 넘어가고, 일로 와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 슈루룩 룰루머리 밟아버리고 제리머리 밟아버리고 여러 느낌. 트페 잡자, 트페 잡자. 이거 기다렸다가 일로 오나? 오나연? 아 뭐야, 어떻게 알았어 이 새끼. 감이 좋네 새끼. 나이스. 노플 트페 노플 더블 깔아놓고 역을 들어와 이 새끼. 그냥 선 넘어지 바로 죽여버리는 거야. 이게 바로 W의 묘미. 야, 이거 대충 간 보다가 튀어야겠다. 이거 느낌 존내 쎄해. 사람이 쎄하면 맞다. 쎄한 게 맞다. 안돼! 내 거! 단타길이 단타길이 바로 그냥 모여줘. 어, 샤코는 내려가지만 아트록스와 함께 뭐야, 제리 제리 노려 제리 노려 여러 느낌. 바로 이더블유큐알 슈루루 대사건. 룰루야, 니 언제 안 죽어? 뭐 하는데 이 새끼야. 아, 비에고가 니 아들이야? 내다버린 제리. 이, 여기까지. 백이 새끼야 뭐 하는데? 어? 어, 야, 물리면 비상사고. <laughs> 와우, 샤코 why so serious? 바로 그 골카 나이스. 궁으로 씹어주면서 여는 느낌. 이게 샤코거든. 개빡치거든요. 바로 그냥 여기서 대충 간제다가 큐더블유 슈르르 아닌 것 같으니 바로 도망치면서 이렇게 한번 하면은 아, 카타리나 안 들어오는구나. 지금 이제 아니란 마인드. 아트록스 top 존나게 밀고 있어서 얘네들 집에 가야 되거든요. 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못 가거든요. 바로 제리 노려주면서 조냐 켜주면서 여러 느낌.
바로 그냥 잡아주고 저거 저 입으로 여러 느낌으로 룰루 룰루 컷. 아 그냥 한타를 캐리해버리잖아. 바로 이니시까지 걸어주는 캐러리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나와봐. 이거 먹으면 펜타리나 야 기다려. 가는 중 가는 존내 빨리 달려가는 중. 바로 샤코 타면서 야 가는 중 가는 중. 야 못 잡잖아. 어차피 어차피 못 잡잖아. 어 뭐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